자, 지금 보여드릴 운동 방법은 lateral kickstand 힌지 동작입니다. 이제 고관절의 힌지 동작을 이용해서 이제 하는 동작이고, 몸통이랑 그리고 자, 이렇게 대퇴부랑 90도가 이루어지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려우신 분들은 뒤에 의자를 두고서 의자에 이렇게 앉는 장면을 상상하시면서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웨지보드를 앞에다 대고요. 자, 웨지보드를 살짝 중간 정도 밟아주고, 이 상태에서 무게를 이제 왼쪽에다가 얹으신 다음에 자, 뒤에 있는 의자에 앉는다고 생각하시면서 자, 골반 그리고 무릎, 그 다음에 발목 쭉, 그 다음 다시 또 일어나시면 됩니다. 자, 뱉는 호흡에 내려가시고 들어 마시면서 다시 또 뱉는 호흡에 그 다음 다시 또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 너무 무릎을 과도하게 앞쪽으로 구부리거나 아니면 몸을 한쪽으로 트는 동작, 이런 동작들만 잘 제어해 주시면 됩니다.